여기 계시잖아. 응, 어디 앉아? 너 N M N이야? 난 B야.
지금 너무 멀리 계셔서 제가 지금 close를 최대한 하는데 지금 들어오셨어요. 어, 안테나님 지금 들어오셨네요. <laughs> 아까 한번 하고 종료하고 다시 킨 거거든요. 어, 밑에서는 그쵸? 라이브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끊고 지금 다시 켰어요. 음, 우리 대표님 되게 비장한 얼굴이세요.
저희 상영 사십오 분에 예정이고요. 프레스들은 사십 분까지 이렇게 후퇴해 주시면, 어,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영화도 잘 보겠습니다.
어, 네, 김종우랑
아, 저는 대표님이 앞쪽에 앉으실 줄 알고 앞에다가 예매를 했는데 저 뒤쪽에 앉으시네요. 홍영웅님 안녕하세요. 저 자리도 찾아야 되는데.
내 자리는 어디쯤일까요? 아, 사십오 분까지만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디에이치 <laughs> 재밌으세요? 어디 계셔? 어디 계셔? 어디? 디에이치?
음.
아이에스 디에이치 어울리네.
한번 해볼까요?
어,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잠깐만요. 어, 비 십이 어디지? 저기 비 십이 어디예요? 비 십?
앞에서 두 번째예요.
두 번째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 왔어. 나 여기 비 십. 마지막, 마지막을 찍고. 여러분 종료할게요. 나중에 다핑 나가실 때 켤 수 있으면 켜, 켜볼게요.